안녕하세요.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고삼 삼월 전국 모의고사 십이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십이 번 문제를 보시면 곡선 y는 x제곱과 기울기가 일인 직선 L이 서로 다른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납니다. 아래 그림을 보고 설명하겠습니다. 직선의 기울기가 일이라고 했습니다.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이티라고 했습니다. 이 길이가 이티입니다. 제가 수선을 조금 그어놔서 색깔까지 칠해놨는데요. 이 연두색 삼각형 무슨 삼각형입니까? 이거 기울기가 일이니까 사십오 도 사십오 도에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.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이티라고 했습니다. 그럼 일 대 일 대 루트 이 하니까 여기 루트 이티 하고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 길이도 루트 이티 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루트 이티 하고 쓰고 가겠습니다. 문제에서 또 뭐라고 했냐면 직선 L의 y절편을 지티라고 했습니다. 여기 y절편, y축과 만나는 이 점에 y값이 뭐라고 했습니까? 지티하고 표현된다라고 했습니다. 지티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그런 지티를 뭘로 표현해야 되겠습니까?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서 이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한번 활용하면 직선 L은 L의 방정식이 표현이 되겠습니다. 기울기 일 하니까 y는 x 더하기 그리고 y절편 뭐라고 했습니까? 지티 했으니까 더하기 지티하고 쓰겠습니다. 이 직선 L하고 이차 함수하고 만나는 점의 x절표를 알파 베타라고 놓고 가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어떤 사실을 알 수 있습니까? 맞습니다. 여기에서 베타 빼기 알파는 루트 이티라는 사실을 알겠습니다. 그러면 알, 알파 베타 관계식을 찾아야 되는데요. 직선 L하고 이차 함수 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연립하면 x제곱은 하고 쓰겠습니다. x제곱은 x 더하기 지티 하고 쓰고 왼쪽으로 넘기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지티는 영 하고 나타나는데 이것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근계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이 되고 알파 베타의 곱은 마이너스 지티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그런데 우리 뭘 알고 있습니까, 여러분? 두 가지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. 베타 빼기 알파는 루트 이티라는 사실을 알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이라는 사실을 알겠습니다. 그러면 두 개의 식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? 두 식을 변변 더해서 이로 나누면 베타가 나타나겠습니다. 그래서 베타는 이분의 일, 일 더하기 루트 이티 하고 나타나고 이번에는 이거에서 이것을 빼서 이로 나누면 알파가 나타나겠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일, 일 마이너스 루트 이티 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지티는 어떻게 구하라고 했습니까? 마이너스 알파 베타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지티는 하고 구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알파 베타인데 알파하고 베타를 각각 곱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해주고 합차 공식을 쓰겠습니다. 이, 이, 일 마이너스 이티 제곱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티 제곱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것을 뭐로 나누라고 했습니까? t제곱으로 나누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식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? 따라서 t제곱분의 지티하고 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t제곱으로 나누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t제곱분의 일 더하기 이하고 나타나고 t는 뭐로 가죠? 무한대로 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 극한값은 이것은 영이 돼서 사라지니까 이분의 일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잘 쫓아오셨습니까? 어떤 문제였습니까? 함수의 극한과 도형 문제가 되겠습니다. 어떤 걸 제가 강조하겠습니까? 맞습니다. 여러분, 직선의 기울기 활용하는 거 꼭 익히셔서 식을 간단히 하시면 좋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